알바를 <laughs> 잘렸는데 원래 같았으면 이제 알바 잘려서 이제 또 다음날 우울하고 그랬을 것 같은데 이제는 이게 저는 좋은 상황이라고 알거든요. 이게 진짜 알바를 잘린 게 원래 일반적인 사람들 같은 경우엔 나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알바를 잘린 게 좋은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면 너무 할 게 사실 많았거든요. 근데 거기다 또 알바까지 하니까 할 게 많은데 시간은 없고 그러다 보면은 몸도 계속 망가지고 그랬었는데 뭐 좋네요. 알바 해고 통보 받으니까. 처음에는 뭔가 어, 내가 뭐 잘못했나? 그런 생각도 들고 사장님이 말할 때는 너가 일머리가 없다. 두 달 정도 됐으면 이제 눈치껏 좀 해야 되지 않겠냐 라고 말을 하셨는데 뭔가 거기 부분에서도 뭔가 맞는 것 같아요. 왜냐면 홀 서빙도 처음이었고 어제 손님을 대행하는 방식도 잘 몰랐었는데 뭐 그런 부분이 마음에 안 드셨던 거죠. 근데 저는 이제 뭐 그거는 이제 제가 통제할 수 없는 거니까 이제 어쩔 수가 없고, 근데 사실 두 달 동안 알바를 하면서 진짜 많은 걸 배웠거든요. 손님을 응대하는 법이라던가 사람들이 엄청 많이 들어오면 내가 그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, 뭔가 경제적인 부분에서는 제가 원래 알바를 안 하고 살다가 엄청 돈을 많이 벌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정작 저는 백만 원 정도만 살아 갖고 살아도 행복하겠다 느꼈으니까 이제 되게 자유로워진 것 같아요. 그리고 알바를 하기 전에는 막 이걸 이런 거 영상 만들고 영상 따라하고 그랬었는데 그리고 너무 힘들었거든요. 사실 내가 왜 살아야 되는지, 나는 돈, 돈 엄청 많이 벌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, 뭔가 그런 고민만 갖고서 하루하루를 낭비했었는데 이 두 달간의 알바를 통해서 진짜 저를 다시 찾게 됐네요. 딱 돈 백만 원만 있으면은 행복할 수 있겠다. 그거 느끼고 나서는 이제 되게 자유롭게 살고 있다가 오늘 알바를 그만 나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으니까 이런 챕-, 한 챕터가 끝난 게 아닌가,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게 제가 항상 말하지만 사람들은 어떤 상황에 색칠을 합니다. 안 좋게. 자기 마음대로 판단을 한 거죠. 뭔가 예를 들면은 제가 지금 알바를 잘린 것도 마음은 내가 알바를 계속 하는, 하는 게 좋은 상황이라고 규정을 해놓고 내가 알바를 잘리면 나쁜 상황이라고 바로 색칠을 해버리는데 저는 이제 그런 게 의미가 없다는 걸 알기에 검은색으로 색칠하지 않습니다. 그냥 이건 한 상황이고 이 알바를 통해 내가 얻은 게 정말 많았고 그래서 이 경험을 통해서 내가 더 성장했다. 그리고 다른 스텝을 밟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열렸구나 라고 느낍니다. 저도 제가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어, 이 두 달간의 알바를 통해서 너무 소중한 경험들을 했던 것 같아가지고 이제 다음 스텝을 해보려고 합니다. 재밌네요, 진짜. 진짜 한 치 앞도 모르는 게 인생인데 이걸 직접 경험해보고 내가 말한 거에 직접 적용을 해보니까 이제 더 이상 어떤 상황이 와도 저는 안 흔들리는 그런 사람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네요. 뭐 한편으로는 처음 겪는 거니까 좀 그렇긴 한데 이제 다시 또 생각을 해보고 다시 곱씹어보고 통찰해보니까 음, 딱히 이제 이런 상황으로는 나를 흔들지 못하는구나. 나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해야겠다는 경험치가 또 생겨가지고 레벨업한 것 같습니다. 따봉.